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요 다우기술은요, 제가 정확하게 27,900원 이하에서 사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오늘 딱 매수가로 종가가 마무리가 됐네요. 바이오니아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다우기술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저는 보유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래봐야 매수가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 우리는 이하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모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수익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다려 봅시다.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뭔가 특별한 모멘텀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회사가 실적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 사실이 있다. 다우기술 밑에는 키움증권이 있습니다. 키움증권의 지분을 40% 이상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다우기술이다. 요 회사는 이름이 기술이지 실제로 뭔가 IT라든지 또는 특별한 기술 이런 회사가 아니고요. 금융 관련된 금융업을 하고 있는 회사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그루메오 다우오피스 무료 상품도 출시해가지고 요건 다우오피스 이쪽은 또 기술을 하고 있네요. IT와 조금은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다. 여기에 보시면 또 영웅문 아시죠? 키움증권에서 쓰는 이 영웅문을 개발한 쪽이 바로 다우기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3,629억 원, 당기순이익이 2,683억이 되겠습니다. 매출액이 1조 4천억이고요. 이거는 한 분기 실적입니다. 자, 1년의 실적을 보자라고 하면 영업이익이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시총이 1조 2천억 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평가가 맞다라고 봅니다. 1조씩, 한 해에 1조씩 버는 회사인데 시가총액이 2,500억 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 저평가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 종목은 BPS가 더 올라갔습니다. 38,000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요 다우기술은 저평가고요. 지금 자리는 이 종목이 요 자리에서부터 여기까지 계속해서 횡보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29,600원 요 구간을 돌파를 해야지만이 새로운 가격대를 좀 쓰지 않을까. 이 종목은 적어도 앞자리가 3으로 바뀌어야 되는 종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이렇게 봤을 때, 차트로 봤을 때 굉장히 고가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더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봅니다. 월봉에서 봤을 때는 35,800원인데 한 800원 정도 빼고 한 35,000원 정도 목표가 잡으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단기간에 빨리 가는 종목이 결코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시간이 결코 짧지가 않습니다. 오래 걸리겠지만 그래도 갖고 가보겠습니다. 최후에 돈을 버는 자만이 승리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잠깐만 더, 조금만 더 보유를 해봅시다. 이 종목도 분명 흐름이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다우기술은요, 조금 짧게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금요일하고 월요일에 방송이 올라가지 못한 부분은요, 조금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일이 너무 바빠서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요, 또 차질 없이 찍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